맨드라미꽃, 맨드라미의 꽃말은 영원히 시들지 않는 사랑입니다. 맨드라미의 특별한 전설이 있대요. 군주만을 바라보면서 사는 한 남자가 있었답니다. 그런데 군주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그 사람을 모략하고 군주도 시해하려 했어요. 모략 때문에 생명이 위태로웠던 순간에 군주를 시해하려는 사람들의 계략을 알아버린 남자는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고 군주를 해하려는 사람들로부터 군주를 지켜내고 말았어요. 그 사람이 죽고 난 후에 무덤에서는 창과 방패처럼 생긴 예쁜 꽃이 피어났어요. 이것은 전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우리의 영원한 창과 방패가 되십니다. 자전거 차양 커버 여성 발명가 한국중앙교회 집사 박영혜입니다. 감사합니다.